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출동하는 이가 사마입니다.
열쇠로 문을 한번 열어주실까요?
빨간 열쇠, 파란 열쇠 있는데?
어, 그래? 그런 얘기는 없었는데. 둘 다 두 집이 올 수 있으니까 두 개를 놔둔 거 아니야?
다시 넣으라 그랬지.
응. 지안아, 여기 팔 조심. 짜자잔.
하나 줬디.
지안아, 우리 여기 들어가 볼까? 여기가 자는데 침실. 지안이 나중에 엄마 여기서 자는 거야. 스타일러도 있어요. 불 한번 켜볼게요. 지안아, 어때? 밖에는 어때? 오! 이제 밖에 구경해봐. 그리고 여기가 주방. 짜잔. 우와. 짜잔. 자, 나와봐. 나와봐. 여긴 위험해. 짜잔. 조심. 짠. 여기 화장실. 오, 조심, 지안아. 아. 응? 지안이 것도 있어. 괜히 샀네.
응?
지안아, 밖에 누구 있어? 삼촌이랑 이모 있어?
이거 높이를
아, 그걸 위에 붙이는 거지? 그냥.
벽에다 붙이는 거야.
아, 벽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응.
음. 그러면 저거.
엄마 한번 보고 하트 해줘.
하트.
예쁜 짓 또 해줘. 예쁜 짓.
응, 그 거기서 입 꽃받침.
꽃받침.
엄마 쳐다보세요. 엄마, 엄마, 엄마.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후 한번 해볼까요?
일어서서 지안이 후.
하나 꺾고 하나 더.
아유, 잘했어요.
박수.
맛있어? 네. 음. 짠. 짠 찍었어요?
이렇게 해야지. 적게 와?
어, 자기 맘대로구만.
비와.
응, 혼자 살아. 어?
둘이 뭐 결혼 싫어요?
아니 아니.
누구 거야? 누구누구 줄 거야? 엄마? 또?
야, 무슨 소리야?
어, 고양이.
응, 엄마 앉을 거야, 지안아. 엄마 앉아.
후레쉬가 있어야 되나?
음, 맛있겠어요. 슝, 맛있겠죠? 먹어볼까요?
네.
음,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어, 그거, 그거 연어 엄마가 해준 건가?
음. 아빠도 줄게요. 음. 맛있어요?
음.
젓가락질을 내가 이... 어, 짠, 짠!
자, 짠!
짠!
자, 생일 축하한다.
밥. 응.
뭐라고요?
다시 정확하게 해봐. 배가 빵빵해 이렇게 해야지.
엄마,
응.
우, 타이,
달 있어? 안 보이는데?
타이,
어? 밖에 번쩍했어. 쟤는 번쩍했지? 어, 조심. 여기 테이블 조심. 응? 오늘의 아침. 닫고.
알아요?
잘 안 갈려요. 힘이 들어요, 아빠. 도와주세요. 여기 앉아.
아빠, 우였지,
응. 제니 이거 갖고 여기 앉아, 엄마.
시, 시.
똥.
좀 짜면은 먹어, 먹게. 괜찮아요?
응.
응?
퍼요.
지안이가 먹고 팔을 잡아줄 수 있어요? 음.
나가주세요.
지안이는 더 먹어야 돼. 쟤 다 먹고 아, 아빠 또 떠줄게.
지안이 감자 좋아하나? 어, 지안이 다 먹고 먹자.
지안아, 찍어야지, 이렇게 그냥.